안녕하세요. 안젤입니다. 오늘은 3대 악성 사고 사망 중 추락 사고 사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추락 사고 사망은 건설 현장 사고 사망의 과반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. 주 원인은 견고하지 못한 작업 발판, 안전난간 미설치, 개구부 덮개 설치 불량, 고정되지 않은 사다리 등 다양한 이유로 발생됩니다. 이러한 추락사고 사망을 예방하기 위한 안전수칙으로는 첫 번째, 안전모, 안전대 등의 보호구를 착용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안전한 작업 발판과 안전난간, 개구부 덮개를 설치해야 합니다. 이렇게 3대 악성 사고 사망 중 추락사고 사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우리 모두 안전수칙을 잘 지켜 3대 악성 사고 사망을 미리미리 예방하도록 해요.
안전은 권리입니다.